분은 육십 훨씬 넘으신 분이 전화 오신 분도 계시고 그래요. 그런 분들이 어떻게 설교를 듣다가 제 설교 중에 우리, 우리 교회는 십일조 봉투가 없으나 그 말 한마디에 꽂혀가지고 질문하신 분이 계세요. 자기는 평생 십일조를 해왔고 빚을 내서라도 했고 수입이 없을 때라도 그렇게 십일조를 했는데 목사님 교회 십일조 봉투가 없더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? 그럼 또 설명해야 되잖아요. 십일조는 토지 소산의 만물로 드려집니다. 그 만물로 드려진다는 것은 맏아들의 희생, 처음 열매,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입는 것입니다. 그래서 신약에서 십자가 이후로는 헌금이라는 말, 십일조라는 말이 한 번도 안 나옵니다. 헌금이라는 것은 우리의 돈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개념인데 하나님은 사람의 손에 섬김을 받지 않으십니다. 사도행전 십칠 장에 사람의 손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고 나와 있어요. 하나님이 섬김을 받는 분은 오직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, 그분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그분만 하나님 받으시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겁니다. 그럼 신약의 헌금은 뭡니까? 연보예요. 연보라는 말은 이웃과 함께 나눈다는 개념이에요. 헌금하고 달라요. 저는 연보통이 없어서 할 수 없이 헌금통을 뒤에 놔뒀습니다만 저거 글자 떼쁘고 연보통으로 바꾸고 싶어요. 헌금이 아니라 연보예요. 헌금이라는 말은 바친다는 개념이에요. 연보는 나눈다는 개념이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그 복음 전하는 자에게 영적인 것을 우리에게 공급했으니 나는 육적인 것을 당신을 섬기겠습니다. 당신은 말씀만 전무하십시오 라고 돈을 주는 이것은 뭐라고요? 헌금이 아니라 뭐예요? 연보예요. 그 부조의 개념이란 말이에요. 바울이 모든 서신에서 헌금을 말할 때는 연보라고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오륙십 년 전에 교회에서 헌금할 때 뭐라고 했어요? 연보라고 했어요. 연보가 왜 바뀌어 버렸어요? 그게 정확한지는 제가 조사를 안 해봤는데 인터넷에 보니까 저 순복음을 중심으로 그래서 십일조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. 그냥 연보였다니까요. 그래서 심지어 내가 돈으로 연보를 못하면 날 연보를 드렸어요. 날 연보. 헌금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내가 일주일에 하루를 몸으로 연보하겠습니다. 그게 연보 개념이었어요. 얼마나 좋은 연보 개념이 어디 몰라요. 그러니까 그분이 육십 년 동안 그렇게 교회에서 쌓아왔던 그 십일조에 대한 개념이 연보라는 말 한마디에 뭐가 일어난 거예요? 흔들린 거예요. 그래서 어제 밤 아홉 시에 전화가 왔어요. 서울에서. 밤 아홉 시에 전화가 왔어요. 이거 들으시겠죠 아마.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대부분이 욥이 환난 당하기 전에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발이나, 저 소발 그냥 자꾸 소발에 쥐 잡는 생각이 나던데, 이 소발이나 <laughs> 또는 이, 이 욥과 같은 세계관, 예? 욥과 같은 세계관, 창조의 질서의 지혜, 인과율의 지혜, 인과응보의 지혜, 그 속에 있었던 거예요. 그런데 욥은 그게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. 까닭없이 고난당함으로 그게 무너졌을 때에 결국 나중에 하나님께서 욥의 손을 들어주세요. 그리고 욥을 인내했다고 말하거든요. 그럼 그 인내는 뭐, 뭐예요? 그 인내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한 그 인내예요. 그렇지 않고 뭐 물질이 많아졌다, 그거 다 썩어 없어졌어요 지금. 그러니까 성경에서 욥을 통하여 굉장히 깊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, 까닭없이 고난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뿐 아니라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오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오는 고난이 올 때에 이 욥기는 우리에게 답을 주고 있는 겁니다.